성남은 세계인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국제교류의 중심지로서 글로벌 미래인재를 양성하는 역할과 요구가 더욱 증대되고 있습니다. 성남은 글로벌 프렌즈 공유학교 운영을 통해 미래형 경기공유학교 모델을 개발하고 온라인 국제교류 수업과 학생주도 동아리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성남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 미국, 대만, 태국, 일본, 싱가포르 등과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국가의 학교들을 성남으로 초청하거나 직접 방문하여 공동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 라이언이 우리나라 제기차기를 정말 잘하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에는 성남 외국어고등학교와 미국의 비에스지 중등학교 간의 교류가 진행되었습니다. 양국 학생들과 교사들이 함께 참여하는 이 프로그램은 팀티칭 수업, 한국 전통놀이 체험, 모둠별 활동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어과로서 영어라는 언어를 이제 수업 시간에서만 배웠는데 그걸 친구들을 만나면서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그 친구들이 말해주는 문화에 대해서 직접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국제교류는 아이들의 미래의 지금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는 예행 연습을 하는 아주 좋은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남교육지원청은 경기공유학교 미래융합 프로그램인 성남 글로벌 프렌즈 공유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국제교류를 희망하는 학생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위례한빛초등학교와 태국 마하사라캄 대학 부속초등학교가 함께 국제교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태국 학생들은 한국을 방문해 문화체험, 일일 수업, 홈스테이 등을 함께하는 오프라인 활동이 이어졌습니다. 성남교육지원청은 열다섯 개 국가의 온라인 국제공동수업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신개교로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화상회의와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해 서로를 소개하고 교류하는 사전 온라인 수업과 비실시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를 만들고 글로벌 이슈 중심의 공동 프로젝트와 토론 수업을 확대 및 시애틀 한국교육원과 협력해 콘텐츠를 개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남교육지원청 한양수 교육장입니다. 앞으로 배움이 학교 현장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해외, 그리고 온라인 공간까지 확대해 나가도록 적극 지원하고 국제교류를 통해 경기교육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되도록 추진하겠습니다.